이재명 대통령 취임 첫날에 국회 법사위 소위에서 대법관 수를 늘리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이 처리됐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대법관이 열네 명인데 서른 명으로 늘리자는 내용이에요. 여당, 민주당 쪽에선 증원 찬성하고 야당은 반대 입장입니다. 왜 여야 양쪽의 목소리가 다른지 볼게요. 먼저 여당입니다. 대법관 한 명이 맡는 사건이 너무 많다. 사건 하나하나 깊이 들여다보기도 힘들다. 이러면 국민들이 제때 신속하게 재판을 못 받게 되니까 국민들이 빠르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하자. 이게 핵심입니다. 또 사실 이 문제가 갑자기 나온 것도 아닙니다. 이전부터 계속 논의되어 온 주제였어요. 그럼 야당은 왜 증원에 반대할까요? 지금 대통령 관련 재판도 예정돼 있는데 취임 직후 시점에 대법관 수를 늘리자는 건 정치의 사법 개입이 아닌가 하고 우려하는 겁니다. 또 민주주의는 삼권 분립이죠. 입법, 사법, 행정이 있는데 민주당이 행정과 입법 권력을 가진 상황에서 사법까지 영향을 주는 거라면 삼권 분립이 위협받는다고 보는 거예요. 대법관 입장도 들어봐야죠. 조희대 대법원장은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토론 과정을 거쳐야 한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게 공론장을 만들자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법관 증원 일단 속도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대통령도 직접 속도 조절을 지시했어요. 중요한 건 국민의 신뢰를 받는 거겠죠. 아무리 취지가 좋다고 한들 정치적인 오해가 얽혀 있다면 국민들의 신뢰를 받기 어렵겠죠. 진정성과 투명성을 의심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대법관 증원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앞으로 이 대법관 증원 논의가 어떻게 흘러갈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